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광오TV 김광호 교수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펜션이 제가 간방에 묵었던 펜션입니다. 동해안의 펜션인데요. 펜션 바로 앞에 보면은 저렇게 동해안이 이렇게 보입니다. 굉장히 아름답죠. 해가 떠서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아침입니다. 이곳이 어디냐면요, 임원항입니다. 임원항. 어제 저녁에 먹었던 회가 너무 많이 남아서 자, 우리가 포장을 해가지고 왔는데 아침에 그 모든 회를 가지고 그 해산물 라면을 끓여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너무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재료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어제 먹다 남은 포장해 가지고 온 회, 모둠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조카가 산 만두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5명이 먹을 수 있는 라면 3개, 그 다음에 청고추가 있습니다. 끓는 물이 있습니다. 끓는 물이. 저는 끓는 물을 먼저 이 건 스프를 1분 30초 전에 집어넣습니다. 왜냐면 이 육수를 맛있게 내기 위해서 건스프를 먼저 넣습니다. 자, 건스프를 먼저 넣어야지 육수가 지금 이 스프가 전부 다 드라이 된 거기 때문에 충분한 육수를 맛있게 낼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겁니다. 1분이 지난 후에 자, 라면을 3개 집어넣습니다. 라면이 익는 시간은 1분 30초 정도 되는데요. 저는 1분만 익힐 겁니다. 1분만 익히고 일단 담아서 약간 덜 익은 상태에서 담아서 육수를 위에다 붓는 요리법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를 집어넣습니다. 스프를. 자, 스프를 집어넣고요. 자, 스프는 3개 라면 중에 2개 반만 넣겠습니다. 2개 반만. 왜냐면 스프에는 각종 방부제하고 나트륨이 많이 있어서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 불리고 건 라면이 자, 불려졌으면 거기에다가 자, 남은 모둠회를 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모둠회는 자, 살아있는 생선을 잡은 건데요. 우리가 회로 먹을 때는 자, 냉장 보관을 했어도 4시간 이전에 섭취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좀 불안할 때는 이렇게 해산물 라면으로 먹어도 무방하겠습니다. 어차피 영양가는 전부 다 자, 육수 안에 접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고춧가루가 있으면 고춧가루를 좀 넣으려고 했는데요. 고춧가루가 없어서 청양고추로, 자, 청양고추를 집어 넣겠습니다. 라면이 익는 속도는 끓는 물에 1분 30초인데요. 저는 이 보시다시피 30초만 남겨두고 1분 후에 건졌습니다. 여기 육수에다가 충분한 맛있게 육수를 내기 위해서, 시간을 주기 위해서 하고 어제 남은 만두를 육수 있는 곳에서 자, 넣고 자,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추워. 아, 만두.
이렇게 해장 라면이 완성이 됐습니다. 마누라없이도 잘먹는다. 김광오TV 김광호였습니다.